기초부터 JLPT 대비까지 딱 한 권에. 안녕하세요. 독학 일본어 필수문법 김수경입니다. 오늘부터는 3장 세트로 공부하면 좋은 표현편을 공부를 해볼 텐데요. 3장은 총 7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13과부터 19과까지 3장이 되겠는데요. 오늘은 13과 존재 표현을 함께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본어의 존재 표현, 그러니까 우리말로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한국어, 우리말과 다르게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존재 표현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굉장히 짧으니까 아주 마음 가볍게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존재 표현 첫 번째 거 알아봅시다. 일본어는 생물과 생물이 아닌 것의 존재를 나타내는 표현이 다릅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그러면 생물의 존재를 나타내는 표현을 봅시다. 생물, 그러니까 사람이나 동물 같은 그런 살아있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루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있다라고 할 때는 이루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있지 않다, 그러니까 없다라고 할 때는요, 요 이를 남겨주시고 뒤에 나이를 붙여서 이나이 해서 없다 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요게 보통체에 있다, 없다이고요. 그 다음에 생물의 존재를 정중체로 나타내고 싶을 때는요, 이루를 정중하게 맛으로 바꾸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있습니다는 이마스가 되겠고요. 없습니다는 두 가지로 할 수가 있겠네요. 이마생처럼 마스를 마생으로 바꾸거나요. 아니면 이나이 뒤에다가 데스를 붙여서 이나이 데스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없습니다는 이마생, 이나이 데스 이렇게 두 가지 표현이 있는 것이 되겠죠. 자, 보통체랑 정중체 각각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봅시다. 예문 첫 번째가 먼저 보시면 고엔니 닥상노 코도모가 이마스. 공원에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들이라고 하는 게 살아있는 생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루를 사용을 하고요. 정중한 표현, 정중체 이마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봅시다. 헤야니와 다레모 이나이. 방에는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건데요. 아무도라고 하는 거니까 아마 사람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물이니까 이루, 이나이를 사용해서 없다, 이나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요. 猫はベッドの下にいる 라고 돼 있네요. 고양이는 침대 밑에 있다 라고 하는 건데요. 고양이도 살아있는 생물이죠. 그러니까 いる를 사용을 했고요. 마지막 문장 私は兄弟がいません. 나는 형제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형제도 살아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いる, いません을 사용해서 없습니다 라고 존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살아있는 생물의 존재를 나타낼 때는 いる를 사용한다는 거. いる, いない, います, いません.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생물이 아닌 무생물의 존재를 나타낼 때는 어떤 표현을 사용하냐? 바로 요 ある라고 하는 건데요. 살아있지 않은 무생물이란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면 책상이라든지 키보드, 펜, 뭐 교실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무생물을 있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ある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없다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는 아까 いない처럼 그럼 あない, 뭐 あらない 이렇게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ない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생물의 존재를 나타내는 보통체는 있다, 없다는 ある랑 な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중체의 경우에는요. ある를 정중하게 만든다, ます로 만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あります 하시면 되고요. 그거의 부정표현 없습니다는 ありません. 그리고 또 하나 뒤에 です 붙여서 ないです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있습니다는 あります, 없습니다는 ありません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무생물이라고 하는 것을 뭐 키보드, 컴퓨터 뭐 이런 것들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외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사랑이라든지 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추상적인 것들도 역시 살아있는 생물이 아니기 때문에 요 ある,ない, あります, ありません, ないです를 사용해 주시고요. 그 외에도 여러분 꽃이나 나무 같은 거 살아있긴 하잖아요. 하지만 얘네가 움직이진 않잖아요. 땅에 화분에 그대로 박혀있기 때문에 무생물로 취급한다 라고 생각을 해 주시고 이런 식물 친구들도 요 ある,ない, あります, ありません, ないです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한번 볼까요? 机の上にノートパソコンがある. 책상 위에 노트북이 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노트북 무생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ある를 사용을 했고요. 두 번째, カバンの中には何もありません. 가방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무것도 라고 하는 건 사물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ありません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明日隅田川で花火大会があります. 내일 스미다가와라고 하는 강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불꽃놀이가 있습니다. 불꽃놀이 역시 살아있는 생물 아니에요. 무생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あります를 사용해서 존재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예문 조금 더 봅시다. 자, 첫 번째, 時間があまりない. 시간이 별로 그다지 없다라고 하는 건데요. 시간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추상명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ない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ちょっとお願いがあります. 잠깐 부탁이 있습니다. 부탁도 눈에 안 보이죠? 생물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あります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私には夢があります. 예, 夢, 꿈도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명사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도 역시 あります를 사용을 했습니다. 예문 조금 더 봅시다. 두 개만 더 봅시다. 자, テーブルの隣にバラの花があります. 테이블 옆에 장미꽃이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꽃도 무생물 취급을 해서 이렇게 あります를 사용을 하고요. 예, 두 번째, 庭に桜の木がある. 정원에 벚나무가 있다. 요것처럼 나무도 ある를 사용해서 존재를 나타냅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예문을 봤습니다. 무생물의 존재를 나타내는 ある에 대해서 이제 사용법 확실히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고 끝내면 조금 아쉬우니까 우리 아까 전에 예문에 나왔었던 위치명사 몇 개만 함께 같이 보고 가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순서대로 봅시다. 맨 위에 일단은 위가 있네요. 위는 여러분들 일본어로 上라고 합니다. 경상도 친구들 보면은요, 위를 上라고 많이 말하더라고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上, 위는 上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 밑은요, 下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뭐 시다 시다 이런 식으로 속어로 얘기하는 거 본 적이 있는데 아래 밑이란 뜻입니다. 下이고요. 그 다음에 안 속, 가방 안, 책상 속 이런 안 속은요, 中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앞뒤, 요거 세트로 봅시다. 앞뒤는 前, 後ろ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 가운데는요, 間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안 속이라고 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内라고 해서 이러한 안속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바깥이라고 해서 外라고 하는 게 되겠습니다. 얘랑 얘랑 세트가 되겠죠. 집안, 집 밖 이렇게 할 때. 자, 그 다음에 맞은편에 가게가 있다 이런 거 할 때 맞은편은 向かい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얘네도 세트로 보면 좋겠네요. 왼쪽, 오른쪽. 左, 右입니다. 가끔 히타리, 右 이렇게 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히다리 여기에 타금 있고요. 右 여기에 타금 있습니다. 左, 右입니다.
그리고 건너, 너머의 경우에는 똑같이 요거를 사용을 하는데요. 向こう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옆이나 가로 요렇게 있는 느낌. 우리 옆에 나란히 있는 옆 가로의 경우에는 横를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거나 근처 아니면 곁이라는 느낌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そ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옆에 비슷한 크기의 뭐 건물이나 보통 뭐 이런 거 할 때도 요걸 사용하는데요. 隣 아니면은 이웃. 여러분들 그 이웃이 토토로라고 아시나요? 隣のトトロ라고 하거든요. 그런 이웃이란 의미로도 사용이 되고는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치명사 있는 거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한번 열심히 외워봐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세트로 이런 식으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한눈에 정리하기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점적으로 배운 내용은 존재 표현이었습니다. 생물이냐 무생물이냐에 따라서 크게 두 개로 나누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생물, 사람이나 동물들이 있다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렇죠. いる라고 하면 되고요. 그거에 정중체 있습니다는요. 그렇습니다. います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무생물이죠. 살아있지 않은 이런 무생물 아니면은 추상명사, 꿈 같은 그런 것들 아니면은 꽃이나 나무 같은 식물도 무생물 취급해서 있다라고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렇죠. ある 되겠습니다. 우리 교재에 지금 없다라고 잘못되어 있을 수 있는데 있다입니다. 아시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정중체로 해서 있습니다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あります가 되겠습니다. 자, 그거를 부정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없다라고 생물을 얘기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いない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없습니다. 정중체로 하려면 그렇죠. いません, いないです 하시면 되고요. 자, 무생물이 없다라고 하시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죠? ない 이고요. 그 다음에 정중체로 없습니다 라고 하려면 ありません, ないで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운 거 정리 끝났습니다. 그러면 오늘 내용, 존재 표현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다음 시간 14과에서 계속해서 우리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과에서 만납시다.